됐다, 됐다, 됐다. 응, 잘했어요. 아유. 잠시만요. 저쪽으로 갈까요? 너무 힘들어.
내려줘요.
안 침대? 조금 뒤로 오시면 애기 꼭.
당신은 이따가 여기 놔두고.
네네.
제이야, 황제이, 여기, 여기, 제이야, 여기.
됐어? 됐어?
야야야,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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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소리가 너무 컸어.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시간 줄게. 조금만 기다려줘.
제이야.
주원아, 주원이 어디 갔니? 주원아, 주원이. 의자, 의자를 하나 드릴까요? 어, 아니요, 괜찮아요.
저거 보고 있어.
진짜 금인가 먹어봐.
진짜 먹고 싶었어.
아, 먹는다 먹는다. 아, 안돼 안돼.
안 상처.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네, 우리 항제이의 돌잡이 이벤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이 엄마 아빠 가족분들께 인사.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아빠, 제이가 뭘 잡았으면 좋으시겠어요?
돈.
<laughs> 자, 엄마는요? 청진기. 청진기. 네.
건강, 건강.
건강은.
네. 자, 제이야!
잡아라. 뭘 잡을까?
오, 판사 보는 거요? 못 잡았어. 당당당 제이가 무엇을 잡을까요?
예, 박수! 우리 제이가 활발함을 잡았습니다. 자,
제이의 첫 생일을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먼 길까지 오셔서 맛있는 거 식사하시고 저희 네 식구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이벤트 마무리하고요. 우리 제이 생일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아, 그래, 감사해, 감사해.